안녕하세요. 베스트김사장입니다. 오늘은 오 분 완성 아바타 영상 만들기에 대해서 포스팅하겠습니다. 아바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첫째는 아바타 이미지 만들기, 둘째는 아바타 음성 만들기, 그리고 셋째는 이미지와 음성 합성하기입니다. 자, 그럼 아바타 이미지 만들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최근에는 여러 가지 아바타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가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런웨이 에이아이 매직 툴, 어도비 파이어플라이, 미드져니, 그리고 가장 최근에 스포키라는 한국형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 베타 버전이 출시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미드저니와 스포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미드저니입니다. 구글 검색에서 미드져니 검색, 미드져니 선택합니다. 메인 화면에서 Sign In 선택, 가입하기의 화면 하단 가입하기 클릭, 계정 만들기에서 이메일, 사용자명, 비밀번호, 생년월일 입력합니다. 자동 입력 방지 화면에서 사람입니다 체크, 그림 선택 후 확인하시고 미드저니의 개인정보 접근 권한 승인 클릭하시면 디스코드에서 이메일 인증 요청하는데요. 이메일에서 인증 버튼 클릭하시고 왼쪽에 돛단배 아이콘 클릭하시면 미드저니에 접속하시게 됩니다. 이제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 미드저니에서 이미지 만들기 시작해볼까요? 하단에 플러스 모양 클릭하시고 앱 사용 클릭하시면 프롬프트 메뉴창이 활성화되고요. 여기에서 이미지 생성은 Imagine prompt, 그리고 이미지 생성 결과를 알려주는 Prefer Auto 디엠을 주로 사용합니다. 이제 베스트김사장 남자 일 호 아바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Imagine prompt에 dandy Korean man 등을 입력합니다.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에이아이에게 최대한 자세히 이미지를 묘사해 주어야 합니다. 마지막에 이미지 사이즈를 full 에이치디 사이즈로 지정하기 위해 대시 대시 에이엘 천구백이십 콜론 천팔십 입력합니다. 그러면 네 개의 베스트김사장 남자 아바타가 만들어지는데요. 이미지 하단에 유원에서 유포, 그리고 브이원에서 브이포 메뉴가 있는데요. 이미지는 좌측부터 일, 이, 삼, 사 번이고 U는 upscale, V는 베리에이션 약자로 일 번 그림을 조금 더 세밀하게 해상도를 높이려면 유원 클릭, 이미지에 약간의 변형을 주고자 할 때는 브이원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브이원은 일 번 이미지를 바탕으로 새롭게 이미지를 변형시키는 기능입니다. 필요에 따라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이미지 저장은 이미지 선택, 브라우저로 열기, 오른쪽 마우스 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미지 만들기 두 번째로 스포키입니다. 미드저니에 비해 사용법이 간단한데요. 구글에서 스포키 검색 후 구글 계정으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사용법은 베이스 레시피 이미지 묘사 박스에 생성할 이미지 프롬프트를 입력하시고 제외할 내용을 입력 후 장르 선택 및 생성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생성될 때까지 생성하기 누르면 됩니다. 또한 다른 사용자들이 생성한 여러 가지 이미지를 확인하실 수 있고 커서를 이미지 위에 놓으면 프롬프트도 확인 및 복사해서 이미지 생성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럼 프롬프트 복사해서 재생성 해볼까요? 동일한 프롬프트를 사용했는데도 다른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선택 후 하단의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시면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챕터 이 아바타 음성 만들기입니다. 네이버 클로바 더빙을 이용하면 여러가지 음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이버 로그인 후 더보기 클릭하고 클로바 더빙 선택합니다. 무료 시작하기 클릭, 프로젝트명 입력, 생성 클릭합니다. 더빙 추가 박스에 음성, 대본을 입력하고 음성 종류를 선택합니다. 전체 보이스를 누르시면 여러 종류의 음성을 검색 설정을 통해 검색, 미리 듣기 및 이름 옆 별표를 클릭하여 즐겨찾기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미리 듣기 후 더빙 추가 누르시면 타임라인에 추가됩니다. 더빙 목록을 누르시면 전체 더빙 목록을 보실 수 있고요. 각각의 더빙 목록 선택 후 타임라인에서 문구 수정, 추가 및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효과음 추가해서 효과음 미리 듣기 선택 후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작성이 모두 끝나면 다운로드 클릭하시고 음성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클릭, 음원 파일 클릭, 엠피쓰리 선택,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챕터 삼, 이미지, 음성 합성하기입니다. 아바타 영상 만들기 마지막 단계인데요. 아바타 이미지와 음성을 D ID 스튜디오에서 합성해 보겠습니다. D ID 검색 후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구글 계정 로그인, Create Video 클릭합니다. 이미지 추가를 위해 플러스 Add 클릭합니다. 이미지 선택, 열기를 누릅니다. 이번에는 음성 업로드를 위해서 Upload Voice Audio 밑에 있는 Upload Your Own Voice 클릭합니다. 음성 파일이 없으시면 Type Your Script에서 직접 음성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음성 종류가 남자, 여자 한 개씩만 있어서 제약이 있습니다. 음성 파일 업로드 끝나면 Generate Video 클릭하시고 비디오 만들기 확인창에서 Generate 선택하시면 아바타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진 비디오 확인 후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이제까지 오 분 완성 아바타 영상 만들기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영상을 보시고 천천히 따라하시면 나만의 아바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포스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은 챗지피티를 활용한 이미지 생성용 프롬프트 만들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는 베스트 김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